찬송가 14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 해처럼 밝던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랴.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고난주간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가운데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4절에서 49절까지 신약성경 138면이 되겠습니다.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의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신 가상 7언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가상 7언은 구속사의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의미 있는 말로서 우리를 향한 가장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회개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습니다. 천국은 죄를 짓지 않고 의롭게 산 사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흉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누구라도 용서 안 받고 천국을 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의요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형벌의 극한 고통 속에서도 인간의 도리를 다하셨습니다. 즉 육신의 어머니에게 효를 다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의 삶 또한 상황이나 환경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본분을 충실하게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지극히 사랑하셨기에 독생자를 버리시는 아픔을 감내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이 엄청난 사랑에 대하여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내가 목마르다. 바로 주님께서는 물과 피를 남김없이 다 쏟으시고 고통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하신 통곡의 소리입니다. 인간으로서 철저하게 아픔을 경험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는 진정한 중보자가 되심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인류 구속사역의 완성에 대한 주님의 승리의 선언입니다. 결국 우리 주님은 승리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마지막 운명하실 때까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님의 믿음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죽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고 또한 주님의 죽으신 모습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주님은 실제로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은 환상이 아니라 실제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병들은 주님의 다리를 꺾지 않고 대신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셨던 것입니다. 또한 니고데모가 장사 지내려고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을 때에 벌써 운명했는가 하고 빌라도 총독은 놀랐고 백부장에게 죽음을 확인하고 한 다음에 요셉에게 건너 주었습니다. 주님은 온전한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수인 죽음과 직면할 슬픔과 시련과 고통을 온전하게 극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주님은 담대하게 죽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만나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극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호칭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의 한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주님은 승리 가운데 죽으셨습니다. 복음서에서 의하면 주님께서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하나님께 이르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또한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성도들이 몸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형을 집행하면서 우리 주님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던 백부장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의인으로 고백을 하였습니다. 또한 구경하던 무리들도 이 일을 보고 가슴을 두드리며 돌아갔습니다. 이상의 증언을 종합해 볼 때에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하게 주님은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맡기고 담대하게 승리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님처럼 우리의 삶의 마지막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난주간 기도 제목을 우리가 화면에 있는 기도 제목 보시면서 2, 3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상의 칠언의 말씀을 남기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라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 같은 죄인을 기억하시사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어머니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길이 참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고통이 있어 어떤 도움이 없을지라도 때로는 내가 고통당할 때에 침묵이 있으셔도 믿음으로 인내하여 결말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체적으로 목마름에 갈증한다 할지라도 예수께서 주시는 생수가 내 배에서 넘쳐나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슴이 목이 말라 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비록 약할지라도 약하게 돌아가셨으나 속량하시고 구속하신 십자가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죽을 때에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는 고백이 있게 하옵소서. 죽어도 갈 수 있는 천국이 있음을 믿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내 영혼을 받으시는 천국에 영원토록 내 아버지 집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어리석게 보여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칠언으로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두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하심을 믿사오니 주여, 주의 그 말씀을 마음에 두어서 예수님 오실 때 그 눈물을 닦아 주옵소서. 밤낮 부르짖는 약한 자들의 기도에 가상 칠언의 말씀이 있어 위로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상의 칠언의 말씀을 남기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